헬스하러 가는 길이에요. 도보 한 일 분 거리에 있어가지고 다 왔습니다. 다 왔다. 하늘이 너무 맑다. 예쁘다. 여기가 제가 맨날 상주하는 사 층. 일 층에서 옷을 가져가야 돼요. 내 옛날 아이폰. 오늘의 최대 관건이 뭐냐면 어떻게 운동하는 모습을 찍냐. 일단 삼각대를 가져오긴 했는데 너무 민망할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아무도 없는 탈의실. 저는 늘 이 오 번 자리를 택합니다.
지금 여기 피어싱이 하나 있는데 여기 귀 뒤에 살티가 생겨가지고 계속 어떡하지? 뚫은 지 이제 두 달 다 돼가는 것 같은데 계속 살티가 나요. 이제 집에 가야겠다. 집에 가자! 따란, 나의 락커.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 귀여운 샴푸 하나를 넣어두고 가야지. 어, 사실 오늘부터 삼 일 동안, 오늘이 금요일이거든요. 금, 토, 일, 삼 일 동안 단식을 하려고 해요. 근데 나 이거 길바닥에서 말하는 거 부끄럽다. 아무튼 삼 일 단식을 하고 보식을 조금씩 해가면서 식단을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발 제 단식이 성공하기를 간절히 바라는 바입니다. 일단 살티고 나발이고 삼 일 단식이 문제인데 이거 큰일 났다. 근데 아직은 하나도 배가 고프지 않다. 빨아버려! 텀블러 산 건데 보자마자 너무 예뻐서 질렀어요. 이거 시계줄 바꿀 거예요. 이거 골드로 샀는데 안 예뻐. 실버 살걸. scrunchie로 바꿀 겁니다. 이 시계를 사자마자 샀는데 안 예쁜 것 같아. 예쁜 거 살걸. 아, 몰라. 따란 따란. 오늘은 한 백만 년 만에 화장을 할 거예요. 이유는 없고 선블럭부터 발라줍니다. 선블럭 바르는 척 하는 거예요. 사실 원래 안 발라요. 그래서 얼굴이 이렇게 새까매, 새까매. 이마, 이만큼? 어, 나 연고 발라야 되는데. 팔티 연고. 까먹을 뻔했다. 미스로반 언제나 됐고, 선블록 다음에는 나도 이런 거 해보고 싶었어. 바르는 스킬? 그런 거 없습니다. 그래? 그래. 어, 바깥에 쿵 거렸는데 택배 온 것 같은데? 운동화 생수를 시켰는데 소리로 들어서는 이 무게감이 물인 것 같은데. 됐나? 달라진 게 없죠? 뭐 어때요? 룸메 따라서 아이라인 산 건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히로인 메이크 다크 브라운. 제가 화장하는 화장에 딱 두 가지가 있어요. 팩트, 아이라인. 조금만 앞으로 가서 그리고 오겠습니다. 아이라인 그렸습니다. 딱딱이로 됐다. 근데 어쩔 수 없어. 더 안 해도 될 것 같아. 앞머리만 좀 어떻게 해봐야겠다. 아, 없네. 괜찮다. 안, 할, 안 할게요. 입술만.
친구가 전화가 왔어. 네. 콘센트 자리가 없다고요?
음, 그,
세검정?
어,
오빠 가라는 데로 갈게. 나 미안한데 나 아직 집이야.
아, 사장님, 무슨 일이시죠?
<laughs> 아, 여기 비둘기가 진짜 너무 많아.
걸어다니면 바지가 이렇게 그 턱 밑으로 그냥 싸우는 거야.
아, 하지마!
그런 사람들 인스타 안 뜨고 연락. 근데 제일 충격적인 풋살을 존나 많이 콘센트 시험 많이 어, 운이 없었어.
너 멘탈 괜찮겠어? 내가 볼 때는 좀 그런데. 그 사람들 온몸에 두드러기 가고 난리 났어. 미친.
조용히 하시고요.
그냥 물단, 물단식 말고 야채를 나 과일만 드시는 걸 추천해드릴게요.
저는 오늘부터
오이라든지.
아, 오이 못 먹죠?
할 말이 뚝 떨어지네. <laughs>
<laughs> 지금 겐세이를 넣고 있는, 겐세이라고 안 할게요. 겐세이가 뭐 영어로
이건 다 올바른 방향을 위해 푸살이라고 하나요? <laughs> 다, 다 일본어
<laughs> 둘 다 일본어인데.
푸살이라고.
겐세이 말고.
심한.
오늘 금요일이죠?
아, 맞아. 내가 추천 안 하는 이유가 그거야.
그러면 금, 토, 일, 삼 일 동안 단식을 하고 다음날 보식을 하면서 식단을 돌입하려고 합니다.
재미없어. 인생에 재미 그게 진짜 엄청난 문제야.
합니다. 저 사람 이제 자르고 나만 남을게요.
나보다 많이 있는 애들이랑 사람이랑
아이작의 테마토크 플러스를 이 사람이 이렇게 하는 것처럼 필사를 할 거예요. 두 번째 할 일은 직업상담사 이 급 공부를 시작할 겁니다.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울단식 법이 있더라고.
뭐 이거 보충제를 먹어야 한다더니 마그 뭐, 뭐 있어?
나는 그냥, 그냥 단식이라는 어떤 방향성은 두되 탄력적으로 하겠다.
도덕적으로 엄청난
네, 그, 죽진 않겠죠.
타협을 봤는데 오늘만
거기 바로 건너편에 감자탕집.
모르겠다.
뭘 모르겠다, 갑자기.
아, 모르겠다. <laughs> 귀찮아. 조용히 해.
알아.
나 방해하지 마.
제가 장담하는데 제가 절대 먼저 방해 안 해도 알아서 방해까지 하게 될 거예요.
유남에서 역촌으로
나이스 어시스트. 이제 다 방해하지 마세요. 님들도 방해하지 마세요.
식당 자꾸 나오기 귀찮으니까.
내가 어느 쪽으로 해가지고 이 사람.
어?
야, 아무것도 안 먹는 건 안 좋아.
아니, 하루만. 하지만 샐러드면 동참할 자신 있어.
샐러드 바는 어때?
아, 샐러드 바?
뭐야, 너 왜 카메라가 두 개야? 신개념, 신개념. 되게 앵글이 신기한데?
네. 제일 좀 행복하잖아.
나? 오늘 행복해.
쟤 한 모금만? 한 모금도 안 마셔?
안 돼, 안 돼.
근처에 짬밥이 있는데 좋아하니까 더 먹고.
그거 잘라야 된다? 얘들아, 우리 다음 주에 스튜디오 잡으면 운동할 거지?
당연하지.
나는
여러분들, 근황 토크 빠르게 해드릴게요. 오늘 아침에 했던 단식은 실패.
맞아. 몇 시간 지났어?
실패라고 하지 마.
단식 선언 후 몇 시간?
그러니까 이제 약 아홉 시간.
그거 편집해버려. 아예 아무도 모르게.
아니지. 여러분, 단식은 실패. 내색이 않는 게 좋은 건가? 난 잘 모르겠다. 내가 왜 잘하는지 모르겠어. 잘하거든? 근데 왜 잘하는지 모르겠어.
약간 최악인 건가? 그 너가 싫어하는 사람 보면 그냥 너무 싫지 않아?
응.
그 정도로 싫어하게 되면 아예 완전 내적 손절까지 다 돼서 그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하든 그냥 약간 하나의 돌처럼 보이는 거지.
응. 싫은 티 내는 것도 에너지 소비 아니야?
그 사람이 내 옆에 오면은 표정이 싹 굳어버려.
음, 내가 생각을 이거 들으면서 해봤거든? 내가 내색을 잘 안 하는 건 나 호구기질 있잖아. 그리고 기본적으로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굉장히 친절하고 나이스한 편이란 말이야. 이게 싫어하는 사람한테도 디폴트 값이 되어 있어.
음,
이거랑 이거랑 오빠가 아까 싸먹는 거야. 치킨에 이거를. 진짜 졸라 맛있어.
아.
이렇게 맛있는 거 혼자만 먹고 그럴걸?
잘해? 잘해.
어, 일과를 마치고 집에 갑니다. 이제 하루가 마무리됐습니다. 좋아하는 사람들 많이 만나고 웃고 이야기 많이 하고 그래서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요. 오늘 운동도 진짜 열심히 했고 최근 들어서 아, 혜린이라는 친구가 선물해준 비건 쿠키예요. 잘 먹을게. 아, 하루가 진짜 빨리 지나간다. 오늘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그냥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들이랑 만나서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하루인 것 같아요. 매일매일 이렇게 행복을 찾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다들 수고 많으셨고 항상 감사하고.
조립하려고 합니다. 좋아요, 구독.